안녕하세요. 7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광주시 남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진월동 고운 하이플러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86억보다 15.39% 저렴한 3.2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봉선동 봉선로광명메이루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4억보다 14.3% 저렴한 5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석동 일진 스위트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4억보다 13.85% 저렴한 3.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임암동 효천시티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억보다 13.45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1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선동 포스코더샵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6억보다 13.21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월동 진월한국아델리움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74억보다 12.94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임암동 효천시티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96억보다 12.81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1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선동 봉선제일풍경채 엘리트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17억보다 12.56% 저렴한 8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월동 진월고운 하이플러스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2억보다 11.71% 저렴한 3.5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선동 라인광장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.36억보다 11.18% 저렴한 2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임암동 효천 1지구 중흥 S클래스 에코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4억보다 11.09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선동 봉선로광명메이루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24억보다 11.9% 저렴한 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월동 진월고운 하이플러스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2억보다 10.97% 저렴한 3.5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임암동 효천시티 프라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억보다 10.95% 저렴한 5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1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선동 봉선한국아델리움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81억보다 10.65% 저렴한 10.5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주월동 제석산호 바니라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1억보다 10.57% 저렴한 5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백운동 루엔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74억보다 10.44% 저렴한 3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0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임암동 효천 1 지구중흥 S클래스 에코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4억보다 10.23% 저렴한 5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임암동 효천 1 지구중흥 S클래스 에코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84억보다 10.23% 저렴한 5.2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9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월동 호반 이젠 11 스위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6억보다 10.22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방림동 모아 2단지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.94억보다 10.12% 저렴한 1.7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